안녕하세요. 저는 지속가능함을 기반으로 디자인하고 있는 박경호입니다. 카이스트에 작년에 진학을 해서 지금 현재 석사과정을 진행하고 있고요. 기술 응용해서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이랑 더 나은 솔루션을 제안하는 연구를 하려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굴부표라는 작품을 제출했었는데요. 굴부표는 이름 그대로 굴 폐각을 활용한 부표입니다. 어업에서 활동하시는 어부분들이 부표를 많이 쓰시는데, 부표를 사용하시다가 부표가 파손이 되거나 가라앉게 되는 경우에 인공산호로서 쓰이고, 그 인공산호는 해양 생물에게 새로운 터전을 만들어주는 어업과 그 다음 해양 생태계가 순환을 이룰 수 있는 것을 좀 생각을 했습니다. Award 이후에 해외 견학을 좀 다녀오고 나서 조금 자신감이 붙어서 아이에프에도 좀 지원을 했고, 그 다음에 수상까지 하게 돼서 밀라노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는 이제 카이스트에 입학을 하게 되면서 카이스트 친구들과 옥시나이저라고 무전력 산소 발생기를 제작을 했습니다. 제삼 국가를 타겟으로 디자인이 되었는데요. 전기 인프라가 원활하지 않아서 코로나 같은 시기에는 이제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디자인되었습니다. 제삼 국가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전거 펌프를 여기 연결해서 펌프질을 하면은 기존의 산소 농도보다 좀 더 높은 농도의 산소를 배출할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에 산소를 필터링하는 과정이 좀 필요한데요. 대기는 이제 질소랑 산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 보이시는 이 알갱이 같은 경우가 이제 제올라이트라는 알갱이에요. 미세한 기공들이 있는데 이제 펌프질을 하게 되면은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실리카겔을 통해서 이제 제습이 되고, 습기가 사라진 공기는 이제 제올라이트의 미세한 기공을 통과하면서 질소는 걸러지고 고농도의 산소만 이제 배출되는 원리입니다. 저희 할머니 댁이 일단 통영이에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좀 굴을 많이 먹고 자라긴 했는데, 삼촌이 특히나 일단 굴 양식을 하세요. 그래서 굴 폐각이랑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보면서 자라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저 냄새나는 거를 없앨 수 있을까, 처리할 수 있을까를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해외에서 굴 폐각을 활용해서 시멘트를 만들고 그걸 이용해서 인공산호를 만든 케이스를 보고, 아, 우리나라에서도 뭔가 플라스틱 부표가 이슈라는데 그 두 문제를 좀 어떻게 조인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어렸을 때부터 매년 바다를 이제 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눈에 띄게 됐고, 삼촌께서도 이제 굴 쪽에서 일을 하시다 보니까 뭔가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건 없을까, 이 바다를 좀 깨끗하게 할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에 시작하게 됐습니다. 바다라는 곳이 되게 익숙했고 눈에 항상 들어왔던 것들이 부표와 굴 폐각 쓰레기들이었던 것 같아서 자연스럽게 선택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굴 폐각 같은 경우에는 주로 탄산칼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탄산칼슘 같은 경우에는 석회의 주 원료이기 때문에 인공산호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굴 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먼저 쓰리디 프린팅을 해서 몰드를 만들고 이제 실리콘 몰드로 만들어서 유연하게 시멘트를 넣어서 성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두 피스를 만들어서 접합을 하게 되면은 내부에 공기가 가득 차기 때문에 부력을 유지하면서 부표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이거를 좀 더 나중에 디벨롭을 한다면은 어떤 형태로 쓰일 수 있고 좀 이 형태에 따라서 쓰임이 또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본 케이스였습니다. 초기 프로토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부력을 가지는지 안 가지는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사용하는 사람들의 사용성을 좀 담고 싶었습니다. 실제 어부분들을 인터뷰하다 보니까 매번 바다에 나가가지고 부력을 얼마나 유지할 수 있는지 측정하기 위해서 부표의 높이를 측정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부표에 뭔가 엣지 같은 거를 추가를 하면은 그분들이 좀 더 쉽게 그 부력을 측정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배합하는 과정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굴의 농도가 높아지면은 이게 강도가 낮아지고, 아니면은 또 너무 적어지면은 또 너무 딱딱해지고, 그래서 그 배합을 하는 과정이 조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영상 작업을 잘 못해서 award를 준비할 때 영상을 넣어야 되는 그 기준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십일 년도 수상작인 꿀벌 자연 호텔을 보고 좀 크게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 나도 한번 저렇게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해외 견학 그런 기회가 좀 큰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덴마크랑 스웨덴을 다녀왔는데요. 그 속에서 이제 노트 스튜디오라는 디자인 에이전시도 다녀오고, 그 다음에 콘스트팍이라는 유럽의 대학도 다녀오게 되었어요. 유럽 학생들과 직접 디자인에 관련된 이야기도 하고, 너는 어떻게 작업하니? 나는 이런 식으로 작업해. 이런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유럽에 계신 한국인 디자이너 분들 이야기도 들었는데, 유럽에서 사는 한국인 디자이너로서의 삶에 대해서 좀 들을 수 있어서 나중에 해외에 간다면 어떤 식으로 살아야 되는지, 디자이너로서는 어떤 커리어를 쌓게 되는지에 대한 조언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망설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일단은 고민하지 마시고 꼭 지원하시고, 해외를 가서 어, 견문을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고, 이제 해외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디자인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었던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지금 굴 부표 사이즈가 조금 작기 때문에 scale-up을 조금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같은 material 속에서 어, 해양 산업에 좀 더 어떤 것들을 더 대체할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조금 탐색을 해보고자 합니다.